73번 보겠습니다. 가조건과 나조건이 있는데 일단 나조건부터 생각을 해보면 나조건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fx는 x는 마이너스 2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. 따라서 우리는 fx를 다음과 같이 둘 수 있겠습니다. A 곱하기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q. 이때 최대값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a의 값은 음수가 나올 것이고요. 그 다음 가조건을 적용해서 f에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한다 를 생각을 해주면 마이너스 4를 넣으면 4a 더하기 q가 되겠고요. 이 값이 0이 나와야 하므로 q의 값이 마이너스 4a가 됩니다. 즉 우리가 원하는 이 fx라는 것은 a 곱하기 x 더하기 2의 제곱에 더하기 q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4a를 쓴 다음과 같은 식이 되겠고요. 기역을 생각해보면 f의 0은 그대로 0을 대입해서 4a-4a 즉 0이 나옴을 알 수가 있겠고요. 니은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fx는 축이 마이너스 2이므로 마이너스 1과 1은 다음과 같이 생겼을 테고 최소값은 x가 1에서 같겠습니다. 따라서 fx의 최소값은 f1이 된다. 이것도 참이 되겠고요. 디귿을 보면 실수 p에 대해서 p와 p 플러스 2 이 사이에 있는 fx의 최소값을 gp라고 할 때 그러면 우리 gp의 최대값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2차 함수를 다음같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때가 마이너스 2일 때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런 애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여기가 마이너스 3, 똑같은 길이만큼 가서 이 높이가 딱 맞으면 좋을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, 여기가 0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P는 P에서 P 플러스 2라는 것은 정수 길이 이만큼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p의 값이 여기라면은 p부터 p 플러스 2는 이 정도가 되어서 fx의 최소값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계속 이어가서 만약에 한 이쯤에서 p가 잡혔다 라고 하면은 p 플러스 2는 하나, 두 개 가서 뭐 이쯤에 잡힐 테고요. 이때 최소값은 이 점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마이너스 3이 p인 경우에 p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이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 두 개가 지금 높이가 같게 그려져 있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같겠죠. 왜냐? X는 마이너스 2를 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값이 같게 나와야 합니다. 이런 경우가 최소값이 되겠고요. 더 넘어가면은 만약에 p가 이쪽에 있으면 p 플러스 2는 이쯤에 존재하게 되어서 최소값이 이제 이 값이 됩니다. 즉 p가 어떻게 잡히든지 간에 GP의 값이 최대가 되려면은, 최대가 될 때는 언제냐 하면 여기 여값이 p 더하기 1이고 여값이 p, 이 값이 p 더하기 2가 되어서 f-3과 f-1이 최소값이 될 때를 생각을 해줘야 하는데요. 말로 하려니까 조금 어렵네요. 따라서 우리가 결국에 말하고 싶은 것은 GP의 최대값은 f-1 또는 마이너스 3이 될 테고요. 이 값이 1이다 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f-1을 실제로 계산을 해주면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는데요. 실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a가 나오나요? 따라서 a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고요. F-2의 값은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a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, 3분의 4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디귿도 참이 되어서 기역, 니은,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